예, 여러분 제발 부탁인데, 야, 내가 또 이 얘기를 또 하게 되네. 제발 저한테 기술 가르쳐 달라고 하지 마세요. 제발요. 아우, 진짜 부탁이에요. 그리고 제발 그냥 찾아오지 마세요. 아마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찾아오시면 안 됩니다. 오시면 그냥 가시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. 안타깝지만, 아, 제가 이 얘기 옛날에도 여러 번 했거든요. 영상이 뭐 저 뒤에가 있으니까 또 올릴 수밖에 없어요. 이게 하루아침에 기술이 안 배워진다고요. 절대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좀 나이 드신 분들 특히, 내가 젊은 사람들이라면 그래도 젊은 사람들은 어디 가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, 나이 드신 분들은 진짜 죄송한데 어려워요. 더 어려워요. 왜냐하면 안 써주거든 사람들이. 요즘 사십 대만 넘어도 막 회사에서 잘리잖아요. 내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다고. 지금 내 코가 석자야. 내 코가. 나도 한 달에 다섯 건을 성공을 못 시켜요 요즘. 성공 기준으로 뭐 일을 많이 나가진 않지만 골치 아픈 전화를 많이 받죠. 막 여기 핸드폰 두 대 하루 종일 전화 뭐 많이 와요. 많이 오는데 와, 한결같이 다, 다 지진 나는 전화들 온다고요 저한테는. 할 만한 거는 앞에서 다 이미 다른 사람들 다 했지. 그리고 안 되는 거 전화 온단 말이에요. 근데 나라고 해서 뭐 내가 전국을 어떻게 다 다니겠어요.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제가 뭐 말로 이렇게 하고 아니면 아휴, 그 근처에 뭐 가까우신 분 내가 소개시켜 드리거나 그러는데 나, 나도 힘들어요 너무. 그러니까 내가 영상을 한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잖아요. 그게 하루에 한 다섯 시간 여덟 시간 막 이렇게 걸린 것도 많다고요. 근데 내가 다섯 시간 여덟 시간을 올리면 누가 보겠냐고요. 안 된다고요. 그러니까 내가 십 분 십오 분으로 줄이는 거라고요. 나 하루에 한 군데밖에 안 나간다고요. 그것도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. 그런데도 내가 한 달에 다섯 개를 성공을 못 시켰다고요. 막 올해 들어서 내가 지금 최악인데, 내가 지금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지금 병원 가야 되는데, 제가 병원 가려고 내 단골집을 내가 허민 사장한테 넘겼단 말이에요. 나 대신 가라고. 그리고 지금 우리 어머니도 병원에 입원하셨지. 우리 아버지도 쓰러지셔서 지금 거동 못 하시지. 내 주변이 지금 편안하지가 못하니까 내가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어떻게 좀 해주기가 어- 제가 마음이 여유롭지가 못하다고요. 근데 저한테 막 찾아와서 뭐 기술 가르쳐달라 뭐, 아, 그럼 내가 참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진짜. 여기 핸드폰으로도 뭐 장문의 문자 와요. 뭐 제가 뭐, 뭐 했는데 뭐 잘할 수 있는데 뭐, 뭐 해보고 싶은데 뭐, 아, 근데 내가 아, 읽다가 내가 뭐라고 전화를 못 하겠어. 내가 양쪽으로 와요. 양쪽으로. 아, 죽을 것 같아 진짜. 아우, 내가 엄살이 아니라 나 오늘 겨우 나와서 한 삼만 원 벌었어요. 말라 있잖아. 네. 아, 내가 그래서 아니 내가 그래서 지금도 떨어지냐고 내가 아까 여쭤본 게, 아, 지금은 싹 마르,
아니야, 삼, 사 일 떨어졌는데 계속. 어저께 저녁도 봤, 그저께 저녁도 봤는데.
그러니까 지금 싹 마른 거죠. 언제부터 이렇게 말랐어요? 수도꼭지는 무조건 갈아야 되겠는데?
갈아주세요.
예, 한 방울씩 새네. 엄청 깊지? 네. 봐봐, 내 말 맞지? 봐봐, 엄청 깊다고. 저 뒤에서 배관이 저 방에서 올라온다고. 수도꼭지 오래된 것들이 문제라니까. 그래서 몇 방울씩 떨어져도 사람들이 모르니까. 아, 언제 빨간불 들어왔지 이거? 집에까진 가겠지?
요금 천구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
오늘 겨우 기름값 벌었네. 수도꼭지값 하나. 뭐 어쩔 때 될 때도 있죠. 될 때도 있는데, 아, 허탕도 많고 그냥 오는 것도 많고, 아, 누수 탐지 어렵다니까요 진짜. 이거 탐지기 이거 이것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. 쫓겨나요 잘못하면. 쫓겨나요 잘못하면. 쉬운 일 아니에요. 근데 왜 이렇게 하, 조금만 하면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일 년 해도 힘들어. 솔직히 말해서 일 년 배우고 나와도 밖에 나오면 버벅된다고요. 나도 그랬어요. 나도. 그리고 원래는 이게 자격증 따고 옛날 같으면 뭐 전문 건설업 면허, 뭐 가스하고 설비 이런 거 원래 갖추고 했, 했어야 되는 거예요. 요즘은 자격증이 아무 쓸모도 없어. 요즘은 그냥 자격증 안 따도 돼. 저처럼 면허 없어도 돼. 그냥 면허 있고 자격증 있, 있는데 누가 이런 거 따지지도 않는다고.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. 이제 아무나 할 수 있어. 그냥 사업자만 내면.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의미가 없어요. 근데 옛날에는 뭐 자격증 따라 뭐 면허 내라 그랬는데 아니에요. 오히려 손해야. 저 노점상하고 점포 얻어가지고 장사를 하는데 오히려 노점상이 더 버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. 그냥 해도 돼요. 지금 같으면 내가 이걸 왜 땄나 싶을 정도예요. 이거 자격증을. 의미가 없어 이제. 열심히 영업 잘 하면 돼요. 뭐 사무실 없어도 되고 뭐 차만 갖고 하면 되는데, 그렇게 쉬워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나도 해볼까 이러는 거예요. 사실은 너무 진입 장벽이 없잖아요. 그리고 자격증을 따려면 이런 설비 자격증 말고 전기 자격증을 따세요. 전기. 나도 한번 시험 보려고. 왜냐하면 전기가 그래도 뭐 아파트 시설이나 이런 데 취직하기가 좋아요. 전기는 그래도 자격증을 따져요. 다른 거 이런 설비는 자격증 뭐 있으나 없으나 뭐 다 똑같은데, 나이 드신 분들은 전기 자격증을 따세요. 차라리 아파트나 이런 데 들어갈 수 있어요. 월급은 많지 않지만 육체적으로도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고 뭐 격일 근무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내 친구도 그거 하고 있고, 내 옛날 직장 선배도 아파트 관리실에 있는데 아, 세상 편하대요. 뭐 큰 돈은 못 벌지만, 그리고 쉬는 날은 자기 아르바이트 하고 뭐 격일 근무니까. 아는 직장 선배가 지금 회사 그만두면서 또 전기 자격증 지금 시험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자격증을 따실 것 같으면 전기 자격증을 따시고, 그리고 전기 자격증 따면 이 설비 면허 낼 수 있어요. 이런 전문 건설업 수첩 면허 낼 수 있어요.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굳이 없어도 돼요. 없어도 다 할 수 있으니까. 없는 사람이 훨씬 많아 요즘엔. 근데 있다고 해도 뭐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, 아, 내가 요즘에 정신적으로나 뭐 육체적으로 되게 괴로운 일이 많아요. 얼마 전에 경찰서에도 갔다 왔고, 평생 경찰서에 가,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, 차마 내가 뭐 구구절절 얘기하긴 좀 그런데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되게 괴로운 상황이에요. 그렇지만 내가 그렇다고 그래서 뭐 죽는 소리는 하고 싶지 않은데 나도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, 있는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. 내가 그렇게 일도 많이 없고 성공하는 것도 몇 개 없고 온갖 전화에만 시달린다 이 얘기예요. 근데 내가 전화로 뭐 이거 어디서 사요?
뭐 그거 어때요? 물어보면 내가 가르쳐 드릴 수는 있어요. 내가 그, 내가 그거는 해드려요. 물어보시면 내가 성의껏 가르쳐 드리는데 제발 저한테 뭐 기술 가르쳐 주세요 뭐 이런 얘기는 하지 마시라고. 제발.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근데 그 중에는 뭐 학원 나오신 분들도 있는데 역시나 학원 다녀갖고도 안 된다니까요. 뭐 조금 이만큼 배워갖고 나오는 건데 어디 가서 배워야 돼요. 그거는 그냥 입문, 한마디로 뭐 자격증 따는 그 뭐 그런 식이에요. 뭐 이건 뭐 자격증도 없지만 누수탐지는 국가기술 자격증이 없어요. 이렇게 안 나옵니다. 뭐 하수구도 없지만 제가 배우는 거 뭐 말리진 않는데 역시나 배워도 내가 기본기가 없으면은 절대 나와서 일을 할 수가 없다니까요. 안 된다니까. 뭐 겁나서 파지도 못한다니까요. 뭐 파겠어요? 인테리어 싹 다 돼 있는데 뭐 마루 있고 막 삐까번쩍하게 돼 있는데 그냥 막 무대뽀로 파, 파고서 이제 그냥 도망가는 사람도 있긴 있죠. 근데 대부분은 못 판다고. 겁나서 안 된다고요. 그러니까 안타깝지만 저한테 막 붙잡고 하소연 하셔도 안 된다는 얘기죠. 힘들어요. 나도 힘들어요 진짜. 근데 나 어디 하소연을 할 데도 없잖아 진짜. 네, 제발 부탁입니다. 뭐 내가 누수탐지 뭐 하시겠다고 하는 걸 말릴 수는 없는데 그건 각자 자기가 헤쳐나가야 돼요. 뭐 기술을 배울 건지 영업을 할 건지는 본인이 해야 된다고요. 나도 지금 이거 십 년을 넘게 했는데도 나도 힘들잖아요 요즘. 근데 어떤 사람들은 저보다 훨씬 영업도 잘하고 막 일이 계속 밀려서 막 바빠서 주-, 죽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능력이 좋은 거죠, 저보다 훨씬. 근데 저는 아니라고요. 저는 그냥 저 혼자 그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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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먹고 사는 수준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내가 뭐 유명하니까 뭐 엄청 뭐 매일같이 바쁘고 막, 막 그러겠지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니까요. 그냥 뭐 유튜브 하니까 그냥 유명세만 있을 뿐이에요. 그냥 유명세. 뭐 뭐가 됐든 나는 영상을 그래도 자주 올리잖아요. 뭐 공부가 됐든 뭐가 됐든. 근데 일이 많지 않으니까 내가 자꾸 올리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유튜브 해가지고 그 조회수 일 회당 얼마냐면 이 원이에요. 이 원. 만약에 조회수가 삼천 회다 그러면 나한테 육천 원 떨어지는 거예요. 육천 원. 유튜브도 역시나 돈벌이는 안 돼요. 이 정도 갖고는 안 되고 최하 한 삼십만 명은 돼야 돼요. 뭐 구독자 삼십만 명에 조회수가 막 몇십만 원씩 나오지 않으면 유튜브 갖고 못 먹고 산다고요. 유튜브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죠. 제가 하도 요즘에 막 스트레스 받고 막 일도 잘 안 되고 해서 좀 하소연성으로 말씀드렸는데 저한테 막 무작정 찾아오지 마세요. 내가 진짜 오죽했으면 사무실을 딴 데로 옮기고 진짜 절대 노출 안 시키고 막 비밀스럽게 어디 할 수 없나 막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예요 진짜. 나 가끔씩 여기 불 다 꺼놓고 문 잠가놓고 있어요. 아, 없는 척 하는 거지. 누가 문 두드려도 가만히 있어요. 하도 막 자꾸 찾아오니까 막 그게 괴로워가지고. 아, 내가 아는 사람들 찾아오는 건 난 대환영인데 내가 아는 사람들도 다 나한테 전화하고 찾아와요. 그냥 오는 사람 없어요. 단 한 명도. 하다못해 허구한 날 오는 허민도 나한테 전화하고 와요. 그냥 찾아오지 않는다고 절대로. 내가 그런 걸 싫어하기 때문에 답답하고 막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 받아서 이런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제 입장을 헤아려 주세요. 아셨죠? 네, 이상입니다.
보일러 자체에 새는 거야?
그게 아니라, 아,
그게 아니야? 그지, 이 시간에 와서 뭔가 하긴 했어.
수전, 수도꼭지 그런 거나 갈았어.
아, 돈 많이 받지 그랬어.
아유, 씨, 이거 얼마를 받냐? 그거 가지고.
아니, 막 다 깨지 그랬어. 안 깼어?
뭔 개소리야.
<laughs>
응. 아, 수전 아주 거, 겁나 피곤한 거 걸렸고, 야, 지금 박사는 지금 끝났대. 야, 이걸, 아, 잠깐만.
예, 거기가 뚝물이 나오는데 고무바킹이 다 망가졌다고 아들이 그냥 하얀 테이프 감아서 아주 담궈놨어요.
예. 예. 아, 예. 음. 아, 이거 안 돼요. 아니, 이거는, 이거는 진짜 무조건 이거 한번 여기 세기 시작하면 갈아야 되고요. 빼고도 될 것 같아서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. 만약에 해서 안 되면 그, 아, 이거, 그거 빼서 다시, 다시 조립하려면 일이야, 이거.
안 되면은 하고.
이런 거 달려있는 집들이 좀 피곤하다고, 이게. 됐나? 야, 이것 때문에 좀, 사모님. 아, 내가 거의 다 됐다고 생각하고 왔는데, 뭐 때문에 그랬냐면, 그 접시 올려놓는 거 있지.
어.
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.
아, 대가리 걸려서, 헤드가 걸려서.
그래서 내가 웬만하면 그거 안 건드리려고 그러는데, 그게 또 막 실리콘으로 발라져 있었대. 그래갖고, 아, 난 진짜 끝나서 나왔을 줄 알았는데, 아직도 지금 끝났대, 지금.
예, 여보세요? 예, 예.
수전보다 그게 더 골치 아파. 너 차, 차 저기다 세웠지? 아, 야, 야, 이게 죽인다니까? 저거. 볼래? 이게 딱 백팔십 센티미터가 딱 좋아. 응? 이런 거 처음 봤지? 또 이런 것도 내가 또 보여줘야지. 너, 네가 밥 사줬으니까, 맛있는 거 사줬으니까 내가 이것도 줄게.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돼. 응?
아니, 잘 가고 있는데 왜 또 오라고 그래요?
선물 주려고 그러지.
그거 주려고?
어, 네, 어, 봐봐.
진짜야?
자, 보여줄게. 이렇게 딱 가고, 어? 그 다음에, 언제 딱 자를 때, 이렇게 한 다음에, 어?
하려고 그래.
야, 이거야. 어때? 자, 쭉 내려. 내가 싱크대 덮으려고 산 거야. 이건 너 가져. 아, 그럼 너 이거 가지고 가. 야, 이게, 이게 저거야. 아, 이거, 자.
야,
응, 이것도 하나 줘야지. 아, 자, 야.
고맙다, 야.
아, 너 거기 끄져 있지? 어.
깰 수 있어.
아, 그리고,
야, 그럼 이거, 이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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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는 되겠다, 여기까지.
아, 그래. 그러니까, 근데 우리나라 거 내가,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막 이만해. 거기 안 들어가. 그렇다고, 그렇다고, 어.
나는 이거 마음만 받고.
아, 십삼 밀리미터. 자, 됐지?
야,
어, 나, 아니, 그래, 십삼 밀리미터.
좀 닦으라.
어, 이건 너 그거 가져가고, 야, 이거 싱크대 덮을 때 최고야.
고마워. 야, 이씨, 눈물 나쁘다.
어. 야, 자, 이거 하나 더 가져가. 자.
<laughs> 아유, 진짜 봐.
야, 그리고 있잖아.
아이고.
양천구 목동에, 어, 아, 그것도 그렇고, 양천구 목동에 좀, 아, 내가 저번에 갔었는데 좀 피곤한 집이 있어.
아, 아, 이거 주려고 그지구나, 원래. 양충 먹고.
음, 옥탑방인데, 이거 뭐 나는 안 샌다고, 근데 사모님 너무 걱정이 많으셔.
응, 아,
내가 그냥 사시라고 그랬는데, 뭐, 그 막 습기, 막, 아, 그거, 나 저번에 내가 영상 올린 거, 그 집 좀 가.
응, 아. 그 지금 그럼, 걱정을 드려.
나 그 집 본 거 같아.
아, 아, 그리고 야, 이거, 야, 이거 하나 가지고 가.
언제, 언제 올렸어? 언제 올렸어?
어?
언제 올렸어? 한 일주일.
아, 내가 가르쳐 줄게. 그래. 아니, 걱정하지 마시라고. 내가 어, 갔다 와. 내가 이거 하나 줄게. 너 이거 있잖아.
아니,
또 잃어버렸어?
검은 거 하나 줘, 검은.
잠깐만 기다려봐.
검은 하나.
야, 재현이, 넌 이거 내가 줬냐?
아, 저는 샀어요, 그거.
샀어요?
아, 그래? 아, 마. 너 샀어?
<laughs>
이십 개.
아, 그래?
하나, 이제, 간다, 박사장.
어.
고마워.
어, 야, 그 목동 내가 얘기해 줄게. 어. 누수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.